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방제는 투혼 지고 싶다인데, 오, 지고 싶다 방에 도전자가 나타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 도라지 생강청이요? 아, 괜찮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마음만 받을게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대장님.
네, 괜찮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어, 네, 무섭습니다. 새벽에 들리는 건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지고 싶다는 이제 제가 지금 방제를, 방을 만들어가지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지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이겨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laughs> 어, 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하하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laughs>
명령 확인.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어스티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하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네. 정말 <clears throat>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그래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그런 택배나 이런 거를 사서함으로 해서 받으시는 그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예, 대장님. 작업 끝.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흔 살까지 스타 몇 판 해봤냐고?
예, 대장님.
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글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 백만 판 정도는 안 했을래나?
작업 끝.
백만 판 오반가요?
작전 준비 완료.
백만 판 안 했을래나? 십만, 오십만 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잠깐만.
예, 대장님.
계산을 해보면 되긴 하는데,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 경기에 한 십 분으로 잡으면 하루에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하루에 삼십 경, 이십 경기를 한다고 치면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십 일에 이백 경기, 백 일에 이천 경기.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백 일에 이천 경기면은 삼백육십오 일이면은 한 육천, 칠천 경기? 그럼 그게 일 년에 한 칠천 경기를 한다고 치면은 십 년이면 칠만, 이십 년이면 십사만, 한 십오만 경기쯤, 십오만 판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이십칠 년째니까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열심히 막 안 했던 연도 있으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 한 십만 판? 심플하게? 시-, 심플하게 십만 판 정도 했는 것 같-, 같네요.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레이스로 좀 괴롭혀 주도록 할게요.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일꾼 하나 넣어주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자, overlord 냠냠 먹자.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clears throat>
벡터 계산 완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앞으로 십만 판 더 할 거냐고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 <laughs> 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오, 대, 대처가 좋은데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이게 쓰리햇이라서 좀 위험하네. 이거 언덕에서 막.
대기 중.
연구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컨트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아이고 내 레이스 어떡해.
예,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라저.
오다가 죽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 두 대 죽은 것 같은데? 랠리 찍었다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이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큰일 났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랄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레이스 두 대는 큰데 이거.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라저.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지금 레이스 이제 일곱 마리 돼야 되는 상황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전 까비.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대기 중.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듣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오케이 오케이, 딱 일곱 마리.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clears throat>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이게 뭐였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챔버인가? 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톡! 톡!
라저.
톡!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톡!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지금 엄청난 병력이 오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엄청난 병력이 몰려오고 있고요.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다시 뺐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제발! 제발!
이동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좋아요. 몰래 멀티 돌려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또 한 마리 돌려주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잡동사니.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공격 대응으로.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과절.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절.
준비 완료.
공격 대응으로.
톡.
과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드론 진짜 잘 뽑는다.
과절.
근데 드론을 왜 이렇게 잘 뽑지? 너무 잘 뽑는데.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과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자, 멀티를 좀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미네랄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오!
대기 중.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조금 고쳐줘야겠죠?
대기 중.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뮤타를 뽑을래나? spire가 올라가긴 했는데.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오! 괜춘 괜춘. barrack 하나 더 있어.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뭘 뽑는? 아, 뮤탈 뽑네. 오케이, 확인했어.
벡터 계산 완료.
뮤탈 확인. 뮤탈 본 게 되게 중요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몰래 멀티 잘 돌아가고 있고요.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몰래 멀티는 바, 참고로 방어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몰래 멀티죠. 꿀을 빠는 거예요.
대기 중.
어, 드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게임이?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반응이 이렇게 느린 것 같네.
과저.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뭔가 미세 렉, 렉이 있는 것 같아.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facility도 올려주고요.
명령을 내리시죠.
자원이 엄청 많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vulture 한타 써가지고 상대 드론을 노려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들켰어요! 아이고,
대기 중.
들켜버렸네. 티티티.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우와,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자, vulture로 드론 잡으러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타이밍 딱 좋게 드론이 도착했네요. 나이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타이밍이 너무 딱, 딱 맞춰서 먹어버렸네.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수신
원래 감사.
연구 완료.
홀턴 홀턴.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어, 드론 달아버리기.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laughs> 커멘터가 많이 싫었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무선 교신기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트리플 멀티는 해줘야 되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올 애드온 달아주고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는 이제 그만 써야겠다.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토네이도 terran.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칠 팩 only 탱크.
대장님. 알겠습니다.
자, 스캔 달아주고요.
뭐랄까요?
자, 마린 버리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오.
무선 교신기
업그레이드 완료.
자, 세네요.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꽤 모였는데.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과저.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삼, 삼업 찍어주고 여기 터렛 좀 많이 지어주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다시 수리.
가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수리해주고요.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오, hatchery 숫자가 많은데 약간 토스전 하듯이 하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드론 또 많이 잡힙니다. 이거 가면은 vulture가 업그레이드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되면 드론 엄청 잘 잡아요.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엄청 빨리 녹이거든요, 드론은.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자, vessel 이레디 업그레이드도 해주고요.
마누라 본부.
보고드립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예. 통신 개시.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확인했다 본부.
탱크가 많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대기 중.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확인했다 본부.
lurker 일어나야죠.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어, lurker 많이 녹였다.
무선 교신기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많이 쓸어주고
네, 갑니다.
꼼꼼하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오호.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삼업 거의 다 됐거든요.
통신 개시. 뭐랄까요?
라바 부셔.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삼업 됐다. 이제 무서울 게 없다.
시스템 작동 중. 대장님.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탐사 준비 시스템 작동 중.
무서울 게 없어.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자, 들어가자.
목표 설정. 통신 개시. 화면 잡혔습니다. 무선 교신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꺼져.
설정.